펄스의 게슈탈트 심리치료, 학지사에서 펴냈습니다. 게슈탈트 심리치료 창시자 펄스가 쓴 저서로 치료에 대한 지식과 경험이 응축되어 있습니다. 저자가 자신의 이론을 어떻게 설명하고 어떤 방식으로 치료에 적용했는지 전달합니다. 또한 창시자로서 그의 사상과 치료의 핵심, 초기 게슈탈트 접근의 이론 및 실제를 총망라했습니다. 원서의 내용을 충실히 담아냈으며 일반 독자들도 게슈탈트 심리치료를 이해할 수 있게 체계적이고 쉬운 문체로 설명했습니다. 상담 종사자나 자기 성장에 관심 있는 이들에게 게슈탈트 치료로부터 치료적 혜안과 성장에 대한 영감을 주는 학술 도서입니다.